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이자 최대의 정치가였던 여운형, 흉탄을 맞고 허탈하게 생을 마감한 그의 삶에 대해 알아보자. 여운형은 1886년 5월 25일 경기도 양평에서 양반가 집에서 태어났으며 어머니가 태몽으로 태양을 치마폭에 품는 꿈을 꾸어 호를 몽양으로 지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가 태어나기 전 세영이 일찍이 요절하여 어머니가 33살에 여운형을 낳았다. 그래서 집안의 사랑을 독차지하였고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총명하게 생겨 할아버지는 그를 왕재라고 했다. 그는 14살 때 집안의 권유로 혼인하였으나 사별하고 19살 때 진상아와 재혼하였다. 여운형은 진상아 사이에서 낳은 자식과 외도로 낳은 자식은 모두 사남 5녀이다. 1900년 여운형은 칠촌 당숙 여병현의 영향으로 기독교 학교 배재학당에 입학하였다. 하지만 그는 1년 만에 학교를 그만두고 흥화학교로 전학을 갔으며 얼마 후 다시 통신기술을 배우는 우무학당에 입학하였다. 재학 중 우무학당이 일본인의 손에 넘어가자 그는 학생 20여 명을 모아 학교 인수반대 운동을 일으켰다. 1905년 11월 17일 일제가 강제로 을사늑약을 맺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아가자 여운형은 이때부터 일본에 반대하는 운동에 나서게 된다. 그는 을사늑약 후 자신의 스승으로 모시던 민영환의 자결로 유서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대중연설을 하였다. 1907년 여운형은 동생 여운홍과 함께 안창호의 연설을 듣고 독립운동에 투신하기로 결심한다. 그는 경기도 양평에 국채보상운동에 앞장서서 시국연설을 다니기 시작했다. 여운형은 서울 종로 승동교회에서 선교사로 생활하였고 같은 해 양평 고향에 기독교 광동학교를 세워 청년들을 계몽하는 데 앞장섰다. 1908년 그는 부친의 3년상을 마친 후 노비 문서들을 불살라 집안의 노비 10여 명을 해방시켰다. 1910년 선교보다 교육의 중요성을 알게 된 그는 강릉의 초당의숙이라는 학교를 세워 평등사상과 신학문을 가르쳤다. 하지만 한일병합이 일어나 독립운동가나 애국계몽가들이 세운 학교들은 폐교 처분되었고 그는 강릉에서 추방되었다. 또한 그는 스포츠에도 관심이 많아 대한민국 최초의 야구팀인 황성 YMC 야구부의 주장으로 활약하였다. 여운형은 1912년 11월 2일 와세다 대학의 초청을 받아 일본까지 원정 경기를 다녀오기도 하였다. 그는 일본에서 목격한 조선 유학생을 통해 자신의 처지를 깨우치고 신흥학교를 견학하게 되었다. 이때 여운형은 독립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 신학문을 공부하기 위해 1914년 중국으로 유학을 갔다. 그는 언더우드의 추천으로 난징의 금릉대학에서 영문학과 철학을 공부하였다.
1918년 여운형은 상하이에서 장덕수를 만나 일대전환기를 맞이하게 된다. 그는 신한청년단을 조직하여 당수로 활동하였고 조선의 독립을 요구하기 위해 파리강화회의에 조선 측 대표로 김규식을 파견하고 조선 쪽에는 장덕수를 파견하였다. 1919년 4월 상하이에서 임시정부가 조직되자 여운형은 임시의 정원 외부부 차장으로 취임되어 활동하였다. 그리고 상하이에서 아동들에게 독립사상과 애국정신을 교육시키기 위해 인성학교를 설립하였다. 같은 해 일본을 방문하여 일제 고위관리들과 회담을 하고 일제의 자치제 제안을 반박하고 독립을 주장하였다. 1920년 사회주의 계열의 상해파 고려공산당과 이르쿠츠크 고려공산당에 가입하였고 1922년 모스크바에 도착하여 그는 레닌과 트로츠키를 만나 조선 독립운동에 대한 논의를 하였다. 그리고 극동 인민대표회의에 참석하였고 같은 해 김구, 손종로 등과 함께 모두가 노동하며 군인이 되자라는 뜻으로 한국 노병회를 조직하였다. 1925년 여운형은 중국 상하이로 돌아와 순원의 권유로 중국 국민당에 가입하고 중국 혁명운동에 참여하였다. 하지만 중국 혁명운동의 실패로 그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1929년 독립운동을 지원하였다는 혐의로 상하이에서 일본 경찰에 체포되었다. 체포된 후 그는 국내로 압송되어 징역 3년을 선고받고 수감 생활을 하였다. 이로 인해 국내 언론에서는 그의 압송이 대서특필되었으며 그는 중국에서 실패한 공산주의자이자 독립운동가로서 허망한 날을 보냈으나 국내에서는 유명인이 되었다. 1933년 여운형은 석방 뒤 민족의 영웅으로 추대되었고 중앙일보 사장에 취임하였다. 그의 활약으로 망하기 직전이었던 중앙일보는 조선일보, 동아일보와 겨루는 3대 일간지가 되었다. 그리고 여운형은 일제강점기 때 최초로 이순신 장군 묘소를 정돈하는 사업을 추진하여 이순신 장군 송덕비를 세웠다. 하지만 베를린 마라톤 우승자 손기정 선수의 일장기 말소 사건으로 1936년 신문이 폐간되어 사장직에서 물러나게 되었다. 1944년 여운형은 조선건국동맹을 조직하여 위원장으로 활동하였고 전국적으로 확대하여 농민동맹, 부인동맹 등을 조직하였다. 1945년 광복이 되자 건국준비위원회를 조직하였으나 임시정부의 지사들과 대립되었고 또 조선인민공화국을 조직하고 부주석이 되었으나 우익진영의 반대와 미군정의 인정을 받지 못해 실패하였다. 여운형은 같은 해 11월 조선인민당을 창당하여 당수직을 맡았고 1946년 2월 북한을 방문하여 조만식과 김일성을 만나 미서공동위원회의 대처 문제 등을 논의하였다. 또 좌파 세력의 연합단체인 민주주의 민족전선의 공동의장으로 선출되어 활동하였다. 그리고 그는 5월에 김규식 등과 함께 좌우합작과 민족통일의 미서공동위원회 재개와 좌우합작운동을 시작하였다.
8월에는 조선인민당 당수직을 그만두고 9월에 조선공산당, 조선인민당, 남조선신민당 3당 합당 문제로 남한 현안에 대한 의견 교환을 위해 북한을 방문하였다. 그 후 11월에는 사회노동당 준비위원회의 위원장으로 활동하였고 남조선 노동당과 합동을 제의하였으나 잘 되지 않아 정계 은퇴를 선언하였다. 1947년 1월 그는 우파 세력의 반탁운동과 좌파 세력의 편협성을 비판하는 담화를 발표하여 정계에 복귀하였다. 같은 해 5월에 근로인민당을 창당하고 위원장을 맡아 활동했지만 좌파와 우파 세력으로부터 소외당한 채 좌우 합당운동을 추진하였다. 하지만 여운형은 IOC 가입 축하 기념으로 동대문 운동장에서 한국과 영국의 친선 축구 경기가 열린 날 조선체육회장 겸 한국올림픽 위원장이었던 여운형은 경기에 참관 전에 옷을 갈아입겠다고 리무진을 타고 집으로 가고 있었다. 그러던 중 종로구 혜화동 로터리의 파출소에서 트럭 한 대가 나와 여운형이 탄 리무진을 가로막았고 우익 세력인 한지근이 범퍼에 올라타 두 발의 총탄을 여운형에게 쏘았다. 총알은 여운형의 심장과 배를 관통하였고 급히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차 안에서 2분 만에 사망하였다. 당시 옆에 앉았던 고경흠의 증언에 따르면 그가 죽기 전에 최후로 내뱉었던 말은 조국 그리고 조선이었으며 미소를 띤 얼굴로 죽었다고 한다. 사후 2005년에 건국훈장 대통령장에 수여되었다. 그러나 대통령장은 2급이어서 공적에 비해 너무 낮다는 여론이 일어나 노무현 대통령은 1급인 대한민국장을 수여하였다. 여운형은 끝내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다. 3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